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12월 한 달 동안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28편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어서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네, 여러분 한자 성어 중에서 금묵자흑이라는 말을 아실 겁니다. 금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는 말입니다. 한자 고사 성어들은 자연의 이치나 삶의 원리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물들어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말라. 그렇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빛과 소금으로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요, 금묵자흑 이 말과 상반되는 것이죠. 세상에 살지만 먹물 묻지 말래요. 예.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요, 금묵자흑 이게 틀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 시편 28편의 말씀은요, 다윗은 악한 자들로부터 엄청난 고난을 당하면서 절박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우리 1절, 2절, 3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그쵸? 다윗은 기도하고 있죠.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아주 절박한 상황인 것 같아요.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뭐라고 기도하는지 한번 이렇게 기도합니다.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러니까 세상은 너무나 악한데 하나님 왜 침묵하냐는 거예요. 빨리 내 기도를 들어달라는 거예요. 무슨 기도를 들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한 자들을 심판하고 빨리 심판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심정이 있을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죠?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달라고, 그게 사람과의 문제라면 저 사람 빨리 좀 해결해달라고, 저 악한 사람 빨리 좀 해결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것은, 그러다가 우리의 심령도 악한 자처럼 강팍해질 수 있고 분노로 가득해져서 감사와 기쁨이 잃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보세요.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은 악한 자들을 향해서 막 분노합니다. 저주합니다. 4절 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 하나님 빨리 저 악한 사람들 빨리 알아서 빨리 치료해, 빨리 해결해 주세요. 싹 쓸어버리세요. 하나님 다 망하게 해주세요. 빨리 파괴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무너질 수 있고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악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분노로 가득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분이 상담 요청을 해서 상담을 했습니다. 이분이 전도 차원에서 이 집사님이 아주 과하게 친절을 베풀었어요. 돈도 좀 구워주고 먹을 것도 갖다 주고 자녀들을 위해서 옷도 선물하고. 그런데 이렇게 친절을 베풀었는데 그 도움을 받은 분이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너무 친절을 베풀어 주어서 너무 피곤하다고. 집에 안 찾아왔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그 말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 말을 들은 집사님이, 친절을 베푸는 그 집사님이 너무 마음이 분이 생기고 막 마음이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어서 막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더 이상 신경 쓰지 말고 내버려 두시라고. 이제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계속 하다가는 집사님이 그 마음이 상할까봐 걱정된다고. 그만하시라고.
정연희 시인이 쓴 시집 외로우시리 중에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이런 시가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여라. 무슨 말씀입니까? 이 무슨 말씀입니까? 내게는 그리도 엄격하시면서 어찌 내 원수에게 그리 관대하십니까? 보아라, 나와 함께하는 것아. 내가 원수와 똑같은 얼굴이 되는 것을 나는 참을 수가 없구나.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7번씩 70번씩 용서하라고 말씀하실까요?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악한 마음이 아주 자리 잡지 않도록 경계하기 위해서 그렇게 용서하라고 하고 있지는 않은 것일까요? 여러분, 70번씩 7번 용서하라는 것은요, 그 사람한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분노와 용서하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아픈 마음으로, 고통의 마음으로 그렇게 서 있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고 계속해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왜 그렇게 위대할까요? 왜 다윗은 시편을 그렇게 많이 썼을까요? 다윗이 위대한 이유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됩니다. 다윗은 악한 자들로부터 말할 수 없이 시달렸지만 그의 마음은 완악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다윗이 마음껏 퍼부은 저주의 기도 때문에 마음이 응어리가 풀렸다라고 생각해요. 또 응답도 받았다고 해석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다윗은 자기를 죽이러 달려들었던 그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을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분노를 분노로 갚을 수 있었지만 다윗은 마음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신이 죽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후에 자신을 철저히 무시한 나발에 대해서 크게 분노하여 죽이러 갔다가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다윗도 분노할 수도 있었지만 다윗은 항상 마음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이 악한 자들로부터 끊임없이 시달리면서도 그 영혼이 고결할 수 있었던 것, 어떻게 그의 마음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다윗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 살아가다 보면요, 억울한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분통 터지고 정말 저 원수 같은 사람들, 그런 원수가 생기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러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다치지 않기를 원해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다칠까 봐 그래요. 우리가.
다윗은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시편은 항상 놀라운 반전을 가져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1절부터 5절까지는 이렇게 악을 악으로 갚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갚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다윗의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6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렇죠? 앞에까지는 막 저주하고 싶었고 원망하고 싶었고 막 저주의 기도를 하고 싶었는데 다윗은 그렇게 결론 짓지 않고요. 다시 회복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다윗은 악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고난 가운데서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윗에게서 찬양과 감사가 터져나와요. 다윗은 악한 자로부터 말할 수 없는 시달림을 당하지만 그 영혼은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받아야 될 큰 은혜입니다. 간구해야 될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고난과 아픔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 무너집니다. 그러나 고난과 아픔과 억울함이 찾아왔을 때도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여러분 능히 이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7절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그렇죠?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그죠? 여러분 1절부터 5절까지 그 원망하고 저주했던 그 기도고 그렇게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6절부터 다윗은 완전히 바뀝니다. 왜 그래요? 잠깐 동안 원망하고 분노했지만 그러나 다시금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으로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원망과 절망과 그리고 악인들을 멸절하라고 기도했던 그 기도가 바뀌어서 어떻게 해요? 주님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정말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악한 자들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뭐 해야 돼요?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분명 악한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악한 세상에서 물들지 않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승리하는 비결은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 그래요? 더욱 마음을 지키라. 잠언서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을 지키기에 힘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못 배운 엄마가 있었어요. 아빠가 딸 임신 중에 그렇게 죽었어요.
소위 말하는 유복녀로 태어났습니다. 엄마가 23살에 과부가 되었습니다. 남대문 시장에서 떡 장사하면서 딸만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어요. 결국 나중에 이 딸은 대학 교수가 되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어요. 근데 딸은 자기 힘으로 불우한 환경을 이긴 자수성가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딸도 결혼 후에 딸을 낳게 되었어요. 딸 키우다가 엄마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 힘으로 자기가 다 된 줄 알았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어머니 없이 된 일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이 딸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갑자기 엄마의 아픔이 느껴지고 효도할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전화해서 엄마가 좋아하는 게 뭐야? 뭐든 선물해 드릴 테니까 말해봐요. 엄마의 대답은 항상 똑같았죠. 없단다, 없단다. 그러다 어느 날 똑같은 질문에 대답을 하던 엄마가 대답이 달라졌어요. 교회가 이제 교회 멀리 이사를 와서 교회 오가는 것이 힘드니까 딸아 주일에 교회까지 좀 태워다 줄 수 있겠니? 교회 이야기만 하면 화를 내던 딸이었어요. 근데 이제 마음이 변한 거예요. 뭐 태워다 주는 것 정도야. 드디어 엄마는 딸과 함께 교회를 이제 왔습니다. 엄마는 예배당에 들어가고 예배드리러 가고 딸은 예배에 들어가지 않고 친교실에 앉아서 이제 커피숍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교회 커피숍에 앉아서 커피를 마셨어요. 앉아있다 보니까 3, 3, 5 모인 교인들의 말을 듣게 되었어요. 서로 헐뜯는 말을 하고 자녀 문제를 돈으로 해결을 하고 자기 자랑을 하고 가만히 앉아서 커피를 마시다 보니까 주위에 많은 이야기들이 막 들려오는 것입니다. 저쪽에서는 싸우는 소리도 들리고 세상과 전혀 다를 바 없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오히려 더 심한 것 같아 보여서 막 이 딸에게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예배 마치고 나온 엄마를 보자마자 딸은 외쳤습니다. 엄마, 이제 이런 교회 다니지 마. 모여서 험담하고 싸움질이나 하는 아주 저질 집단이야. 교회에 올 시간이면 엄마 우리 소풍이나 가자고, 피크닉이나 가자고. 엄마가 물었습니다. 왜 그러니? 딸은 자기가 본 것과 들은 것들을 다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다 들은 엄마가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교회 다니면서 주님만 바라봤는데 너는 딱 하루 교회에 와서 많이도 봤구나. 이 말에 펄펄 뛰던 딸의 마음이 깨져버렸어요. 엄마는 차원이 다른 존재였습니다. 많이 배웠다는 내가, 교수가 미치지 못하는 그 높은 지경에 혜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깊이가 있는 신앙이 느껴졌습니다. 지식이 다가 아니구나. 신앙의 내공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런 깨달음이 왔어요. 엄마는 주님만이라는 중심이 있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잡다한 것보다가 흔들린 자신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삶이었어요.
많이도 봤구나. 여러분, 많이도 봤구나로 살면요, 방황합니다. 길을 잃어버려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요, 많이도 봤구나 이렇게 살면요, 길을 잃어버리고 흔들리고 절망합니다. 그런데 주님만 보라, 주님만 보라, 주님만 보면요, 얽힌 것도 풀리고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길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모순과 공허 속에서도요, 굳건히 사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요, 주님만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지만 세상의 많은 것들을 보지 마시고요, 주님만 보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언제나 시선이 문제입니다. 시선이 수준을 보여줍니다. 주님만 바라보면 흔들림이 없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면 길이 보이고요. 주님만 바라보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선으로 12월 한 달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악한 자로 인해서 괴로움을 당하는 것, 그건 우리의 책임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성도가 고난을 좋아합니까? 오늘도 길을 가다가 오늘도 악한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까? 좋은 사람 만나고 싶죠? 그건 우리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세요. 악한 자를 묵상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인 것입니다. 악한 자를 만나도, 악한 일을 만나도 우리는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고난이 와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둘 때에 어려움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도, 악한 자를 만나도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8절 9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마무리합니다. 우리 같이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그렇죠? 9절에 되니까 이제 다윗은 아주, 그죠? 목자 양 같은 존재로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고백해요? 목자가 되어서. 그렇죠? 이제 양이 되었어요. 목자가 되어서, 주님이 목자가 되어서 그렇게 자기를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한 달 동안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주님 바라보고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승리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한 주, 12월 한 달 동안 주님 붙드시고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12월 한 달도 주님이 주신 은혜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세상 바라보지 않고 주님